자, 여러분들, 예, 제가 오늘 가져온 공포게임 Wrong Floor라는 이제 분위기가 엄청 무서워 보여가지고 갖고 왔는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clears throat> 너무 안 나오는데. 엘리베이터? 어? 뭔 소리야 이거? 어? 저그가 있나? 잠깐만, 이거 담배 꽁초 아니야 이거? 아, 엘리베이터 어딨어? 엘리베이터가? 이거야? 아니 뭐야, 이거야? 아닌데. 어? 아, 딱 봐도 여기서 뭐 나온다. 몇 층인지도 안 나오네. 어. 어. 야, 그리고 얘 왜 이렇게 고개를 갸우뚱하는 거야 이거? 뭐야 이거? 멀미나. 와! 어우, 쉣. 아, 꼭 가야 되나봐 이거. 무서워. 아, 후레쉬가 없어. 그리고 또 뭐야 이거? 어? 잠깐만요. 아니 뭐야, 왜 두고 가? 아, 아, 여기서 뭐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무슨 소리 들린다. 물소리가 들리는데? 어? 여기로 안 가지는데? 뭐야? 어? 어허, 이런 거였어. 나 여기서 나가기 싫다. 야, 여기서 자면 안 되냐 이거? 매트 깔고. 아이씨.
아, 그림자, 너 뭐야 이거? 거인이야? 나 이거 누가 봐도 뭐 있잖아 이거. 뭐지 이건? 뭐야 저게? 아, 무서워. 아, 이거 가면 안 되는데 이거. 어. 아, 숨소리가 들려, 숨소리가. 나 안 보여. 어, 어디쯤이지 지금? 응? 어? 뒤로 안 가진다. 아, 무서워. 나 그렇다는 거 이제 남은 길이 이, 이거 하나인데 이거 어떡하냐고. 이건 뭐야? 아, 엘리베이터 진짜 짜증나. 자, 일단 불을 <clears throat> 저쪽으로 돌려. 아니, 불이 왜 안 돌아가? 아니, 왜 불이 안 돌아가지? 아까 여기까지 비추지 않았나? 아, 아, 뭐야. 갑자기 왜 이래. 나 그냥 가야겠다, 이거. 아, 저 뭐야? 뭐냐고, 저거. 뭐냐고. 뭐냐고, 이거! 어, 다행히 아니었구나. 나 괴물 팔인 줄 알았네. 어, 어, 이 뭐야.
이게 뭐냐고. 이게 뭐냐고. 아, 이게 왜 이렇게 쓰러져 있지? 아, 분명 저게 뭐 있다. 야, 일어나서 말이라도 해봐. 이거 어떡하냐. Holy shit. The Jesus. 어, 어, 못 가겠어. 야, 이거 자는 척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아, 발이 이거 뭐야. 어, 어, 쉣. 아니, 이상한 소리 들려. 에이에스엠알 이거 뭐냐고. 불빛을 약간 돌려. 어! 아! 너. 다행이다, 후레쉬였어. 근데 이건 왜 있는 거야, 이거? 자세히 보기. 어, 무서워, 벌써. 아, 이거 열면 뭐 있는데? 아, 어, 어. 아, 너무 무섭다, 이거. 게임이 왜 이렇게. 아, 그리고 후레쉬가 자꾸 꺼져. 깜빡깜빡. 아, 어우, 쉣. 아니, 뭐 시체 있고 그런 거 아니지? 오케이. 나 바닥에 이거 뭐야. 그냥 음스라고 생각해야겠다. 아, 이거 들어. 아! 어, 지금 목 아파서 소리 지르면 안 되는데. 개 같은 게임 때문에.
야, 일어나. 나 그냥 죽은 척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다시 돌아가는 길이 난 제일 무서워. 어, 깜짝이야. 원래 이랬어, 맵이? 어, 다행이다. 다시 왔다. 어, 이거 아직도 안 돼. 아, 왜 안 돼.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 다시 가야 되나? 원래 이랬어? 맵이? 맵이? 아. 아, 원래 맵 안 이랬잖아. 아까 안 가뒀잖아. 어! 맵 아까 안 이랬는데. 아, 씨발, 이거 엘리베이터 안 되고, 이거. 계단 없어, 계단? 하, 쉣. 진짜로. 진짜로 하기 싫다. 어? 크, crowbar. 쇠지렛대 찾아야 돼. 이 새끼 뭐냐고! 이 점 오 미터? 하승진도 아니고, 이거 뭐야. 어우, 쉣. 아, 그 새끼 올 것 같아. 뭐야, 이건? 이, 이건 뭐야? 비, 빈인가? 아, 여기 무조건 가야 되잖아. 무조건 가야 되는데 여기 무조건 있잖아. 지금 내 이야기를 듣고 있을 거야. 에, 이거 안 되는데. 아, 브금 바뀌었다. 이거 분위기 달라졌다. 아, 아, 깜빡거리지 마라. 진짜로. 아. 따따따라따라따따따라 따따따라따라따따따. 아, 이건 뭐야?
여기 없는데? 근데 이게 있을 이유가 있을 텐데? 이 공간이 있는 이유가? 여는 키가 없나? 어? 끄는 거고. 다른 막 키가 없는데? 음, 즉 여기 있는 이유가 뭐지? 뭐야 도대체? 하... 일단 이 사진을 보여준 이상 이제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야. 어? 이걸 계속 보면 나올 것 같은데? 아, crowbar가 여기서 어딨냐 도대체. 아, crowbar가 어디서 찾아 이거. 어! 아! 쉣. 여기 잠겨 있었잖아. 아, 어떡해. 잠겨 있었잖아 이거 아까. 어? 근데 아까 개같이 열, 열어도 안 됐었는데. 어! 아! 아! 방금 나 팔을 봤어. 방금 나 팔을 봤다고. 어? 저기서 거주 중이셨어. 아, 아, 자, 자고 계시면 안 되나? 깨어 있으셔. 어? 이거 주거 침입이야 이거. 안 돼. 아, 절대 그분을 놀라게 해선 안 되는데. 아, 쉣. 아, 쇠지렛대 어딨어? 쇠지렛대. 뭐야 이거? 아, 그냥 남자답게 가자 이거. 아, 배틀그라운드 그 빼꼼 안 돼? 슬쩍슬쩍 봐야 되는데. 아, 아, 왜, 왜 이렇게 소리가 나? 아, 아, 그분의 소리가. 어?
오! 오! 아, 갑자기 뒤돌아보실 것 같아. 어떡해. 아예 직진으로 가자. 직진 옆으로 지나갑니다. 어, 나이스. 어. 어? 이건 또 뭐야? 야, 장난해? 이걸 어떻게 알아? Red, red cabinet 뒤에 숫자가 있다고. 아, 캐비닛 어디 있는지도 까먹었어, 이거. 또 다시 가야 돼? 어? 왜 브금이 사라졌지? 그냥 아는 척 하지 마. 아는 척 하지 마. 아는 척 하지 마. 그분 가셨다. 아, 어떡하냐, 이거. 진짜로. 사라졌잖아, 그 사람. 아니, 어떡해. 어떡해. 아이씨. 아, 저건 줄 알았네. 아, 하지마. 아, 그렇다는 거 어딘가 이동했다는 건데. 그냥 엘베 타고 가면 안 되냐? 내 소원이다. 잠깐만. 쟤 원래 좀 다른 자세로 있지 않았냐? 어? 이게 원래 이렇게 안 있었는데? 야, 자는 거 맞았다, 이거 진짜로. 아, 소리 하지 마라. 진짜로 경고했어. 아, 문 그렇게 하지 마라.
아, 하지 마라. 레드 캐비넷. 이거, 이거, 이건데? 근데 여기에 숫자가 없었어. 내가 똑똑히 봤는데 숫자가 어디 있다는 거야? 어? 아, 이거 확대 기능으로? 아, 이거 자세히 보면 또 뭐 나올 것 같아. 이거 뭐야? 아니, 없잖아. <clears throat> 레드 캐비닛. 아, 얘는 없는 건가 보다. 캐비넷이 좀 많았는데. 아, 그러면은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야, 이거? 아, 이쪽으로? 아, 너야? 아, 씨. 너야? 어? 나이스. 잠깐만. 근데 왜 안 보여, 이거? 자, 좀 옆으로? 뒤로? 아, 왜 이렇게 뚱뚱해, 이거? 잠깐만, 육육일? 아니다, 자, 이게 거꾸로 된 거잖아. 일구구다, 일구구. 저게 C잖아, 코드. 역시 브레인. 잠깐만. 일구. 근데 뒤에 한 칸 더 없나? 세 자리였어, 세 자리였어, 이거? 오케이. 그래도 <clears throat> 방탈출 카페 짬이 있다 보니까 이런 건 잘하지. 잠에서 깨신 건가? 하, 진짜 하지 마라. 진짜 내 친구 건드렸으면 너. 아, 이런 사각지대가 난 제일 무서워. 야, 뭔 일 있었냐? 대답 좀 해봐. 이거 뭐야? 다리가. 아, 파이, 씨발 새끼들. 아, 나, 쉣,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했다. 어. 아. 어, 어, 잠깐만요. 제발 비번 한 번만 칠게요. 다른 거 안 할게. 다른 거 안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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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다른 거 안 할게. 다른 거 안 할게. 다른 거 안 할게. 비번만 칠게요. 비번만. 제발요. 비번만. 아니, 안 그럴게. 비번만, 비번만!
어! 저, 저, 아! 잠깐만, 그리고 비번이 네 글자인데요? 뭐야, 나 십구밖에 못 봤는데. 아, 잠깐만, 하나는 찍으면 되잖아. 나이스. 일, 구, 구. 나이스! 아, 열지마! 원래 찍는 게 정답이었나? 아, 이거 왜 이렇게 비명소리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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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여기 나만의 공간이다. Nice. Crowbar? Nice. 어, 전기톱이다. 이거 갖고 싸워, 그냥. 아. 이렇게 이걸로 아까 그 벽을 부수면 돼. 그 나무를. 이거 내 몸에 걸렸어. 하... 원래 빨간 불빛이었나 저거? 아, 맞다. 여기 문 잠겨 있었던 데잖아. 가지마. 아, 빨간색 불빛이 난 너무 싫어. 난 불빛 싫어. 아, 어, 다행이다. 나 여기가 너무 좋아. 어. 이제 여기 가서 부수면 되는데 누가 봐도 여기에 대기 타고 있잖아. 이거 바보도 아니고. 아, 쉣. 또. 아, 제발요. 아, 아무도 없죠? 나이스. 이게 뭐지? 나 일단 구석으로 가. 난 구석이 이게 마음이 편하기 때문에. 어! 아, 열리는 소리가 왜 이렇게 무서워. 뭐지? 어? 됐다. 이제 엘리베이터가 고쳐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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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연스럽게 못 본 척. 개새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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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엘리베이터. 와! 어, 어, 잠깐만요. 에이, 꺼요. 에이, 안녕하세요. 어? 아, 나이스. 탑승. 에, 에, 에. 아, 나이스. 어. 예, 여러분들, 이렇게 엔딩까지 봤는데요. 아이고, 진짜 짧다고 했는데 너무 이게 길었어. 너무 무서웠어, 이거. 약간 비밀번호 같은 것도 있고, 좀 그래도 짧은 게임들 중에는 약간 고퀄리티에 잘 만든 게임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저 목감기에 걸려가지고 지금 말이 제대로 안 나와요. 아까 비명을 너무 세게 질러가지고 더 아픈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에 좀 더 무서운 게임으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네요.